요즘 도시에서 어촌으로 귀어하려는 인구가 늘고 있지만 귀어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귀어를 희망하는 사람들을 도와줄 귀어 학교가 도내에서 운영됩니다. 보도에 조규환 기자입니다.
강릉시 사천항에서 낚싯배를 운영하는 김세중 씨. 김 씨는 7년 전 서울에서 귀촌을 했다가 바다가 좋아 지난해 다시 귀어했습니다.
외지 사람들에 대한 그 철저한 벽이 엄청 두껍고 받아들이는 게 힘들었는데, 저는 그걸 이제 어민들과 융합하기 위해서 제가 많은 노력을 했어요.
강원도는 귀어를 돕기 위해 주택과 어구 구입비를 일부 지원하고 어업 기술을 교육하고 있지만 실제 귀어 인구는 미미합니다. 지난 2013년부터 2017년까지 도내 귀어 인구는 74명, 전국 귀어 인구의 약 1.5%에 불과합니다. 귀어 인구의 절반 이상은 충남과 전라도에 치중돼 있습니다. 도내에 귀어하는 인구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전국에서 네 번째로 강릉에 귀어학교가 들어섭니다. 현재 전국의 귀어학교는 남해안 두 곳과 서해안 한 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강원도 환동해 본부가 강릉 원주대에 귀어학교를 운영하겠다며 해양수산부 공모사업에 신청해 이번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귀어학교는 강릉 원주대학교에 있는 해양생물연구교육센터가 있습니다. 거기다 위탁을 줘서 운영할 계획으로 연간 8주 동안 한 80명을 교육을 시킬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올해 국비와 지방비 등 14억 원이 투입돼 교육 실습 시설과 기숙사가 갖춰지며 빠르면 하반기부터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동해안에 처음 들어서는 귀어 학교가 귀어 인구를 늘리고 고령화로 고민하는 어촌에 활기를 불어넣을지 관심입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